예수님의 행동에 우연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행동을 하실 때 항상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십니다. 제자들과 유대에서 갈릴리로 돌아갈 때 사마리아 성을 통과하신 이유도 그곳에서 하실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성에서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이 여자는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낮에 우물에 물을 뜨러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물을 달라고 부탁하셨고 그녀의 삶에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 계속 말을 거십니다. 그녀는 그곳에 매일 물을 뜨러 와야만 했습니다. 물이라는 것이 한 번 마신다고 해서 목마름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또 목이 말라 물을 찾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갈증으로 물을 뜨러 온 여자에게 한 번 마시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영생수에 대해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이 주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며 그녀의 관심을 끕니다. 우리는 매일의 갈증을 느낍니다. 육체의 목마름뿐 아니라 영혼의 갈증도 느낍니다. 많은 것을 가졌지만 뭔가 빠진 것 같고 허전하다는 생각을 지우지 못합니다. 새로운 것을 얻었지만 또 다른 것에 대한 갈망이 생깁니다. 우리 인생은 이렇게 매일 새로운 물을 마시지만 그것으로 해결이 되지 않는 것을 봅니다. 하루만 지나면 또다시 목이 마르고 또다시 목이 마른 삶의 반복입니다. 사실 사마리아 여자의 문제도 육체적인 갈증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그녀의 진정한 문제는 영적인 데 있었습니다. 그 문제가 해소되지 않으니 다른 문제가 연이어 발생했고 반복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진짜 문제는 이러한 영적인 목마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목마름은 다른 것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새로운 지식을 쌓고 새로운 영적인 경험을 한다고 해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영적 목마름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해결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실 때만 우리는 다시는 갈증을 느끼지 않게 됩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영적 목마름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닌 예수님으로만 해결된다는 것을 믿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찾는 그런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수, 영적인 생수를 통하여 더욱더 풍성하고 은혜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늘 목마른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수를 마실 때 우리는 다시는 목마르지 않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생수를 구하며 그 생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